성도 여러분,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가 늘 기도한 마무리 기도의 핵심적인 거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과 함께, 그 말의 문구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죠. 우리가 오늘이 오순절이죠. 예, 오늘이 그 성령을 부활하고 49일이 지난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 안에 성령의 세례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제가 늘 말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특별하게 딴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사람을 통해서 오니까 내 마주하는 사람을 예수님이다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용서가 되고 괘씸해도 좀 용서가 되고 서운해도 용서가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사람으로 보면 용서가 안 되기도 하고 화도 나기도 하죠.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도 예수를 보고 마누라도 예수를 보고 자식도 예수를 보고 모든 사람을 예수로 볼 때 우리가 그 성령이 임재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살아보면은 내 기준이 맞지 않으면 꾸지람을 하게 되죠. 저 또한 자식에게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우리가 모두 이렇게 자식을 처음에 낳으면 이 자식이 뭐가 될까 금지옥엽으로 키우는데 막상 커보고 나면 나가리죠. <laughs> 별 의미가 없는데 어릴 때 태어날 때는 새 생명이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기대도 있고 해서 온갖 정성을 다 기다렸지만 키워보니 배은망덕하고 혼자 잘 컸다고 생각하고 부모의 은혜보다는 본인의 능력을 더 중요하고 부모가 못 배웠다고 그 배운 지식으로 가지고 부모를 가르치려고 하고, 그렇죠. 근데 우리 교회도 그래요. 교회 먼저 왔다고 집사이라고 장로라고 목사라고 피고 그 성도들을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성도들도 개개인이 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교회 이 몸이 성도들 몸 개개인이 성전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 내가 어느 위치에 먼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우리 군대 가면 하루라도 먼저 가면 선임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구박을 하지 않습니까? 이 교회가 군대입니까? 그렇지 않죠. 교회는 나이 또 학력 그거 다 중요치 않죠. 요번에 뭡니까, 그 유 작가라는 친구가 고등학교 나오면 뭐 영부인 갈 자리도 없다. 어? 그러면 뭐 저기 목포상고 나온 그 김대중 대통령하고 부산상고 나온 노무현 대통령은 뭐냐. 근데 제가 왜 그 얘기가 좀 저기 되냐면 제가 고졸 아니었습니까? 제가 신학 나오기 전까지는 고졸이에요. 고졸. 고졸로 20살 때부터 사업을 해서 평생 사장만 해봤고, 그래서 또 회장도 해봤고, 지금 목사하고 있지만 고졸 학력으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했어요. 제가 몰라서 못하고 하기 싫어서 안 한 거 있어도 하고 싶은데 못 해본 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뭐 우스갯소리로 여자도 마찬가지로 예쁜 여자가 꼬시려고 하고 마음 먹었으면 꼬셨습니다. 그게 모든 능력을 제가 고졸이었기 때문에 가능했고요. 제가 30살에 중증 장애자가 됐지 않습니까? 근데 고졸이라고 해서 제가 사장 자리를 놓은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장애자라고 해서 놓은 적은 더더욱 없고요. 남이 볼 때는 좀 제가 지팡이 두 개를 짚으니까 불쌍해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제 자신이 불쌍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장애라는 거는 좀 불편할 뿐이에요. 누가? 내가 불편한 거예요. 상대가 보는 눈이 좀 불편하겠지. 예? 지팡이 입고 다니니까 보는 눈이 불편했지만 나도 불편해요. 본인도. 근데 불편한 거하고 잘 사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잖아요. 불편하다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못 해본 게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핑계를 대요. 아, 내가 가방끈만 좀 길었으면, 내가 좀 부잣집 아들로 좀 태어났으면, 내가 좀 사업이 좀 잘 됐으면. 근데 그런 분들은 그게 잘 돼도 잘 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44년 동안 사장 노릇을 해봤더니 항상 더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핑계를 대더라고요. 이 루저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남 탓, 주변 탓, 가족 탓, 학력 탓, 그냥 탓, 탓, 탓이에요. 그게 루저들의 공통점이에요. 근데 저는 30대 때 돈을 못 벌거나 능력이 없어서 이렇게 빈둥빈둥거리면 저는 저 대가리에 똥이 들었나 그랬어요. 저 머리를 한번 이렇게 열어보고 싶었어요. 그 정도로 이 돈을 땅이 길바닥에 세고 센 게 돈 버는 일인데 왜 돈을 못 벌고 저게 궁핍할까라는 거예요.
저희 딸아이가 그 학교를 가는데 어릴 초등학교 때죠. 제가 이렇게 태워주려고 하니까, 왜냐면 저희 동네에서 제 차가 제일 좋은 차고 저희 동네에서 제일 건물이 제일 큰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딸을 딱 태워주려고 그러면 우리 딸이 아빠 됐어 그러고 그냥 뛰어가는 거예요. 왜? 장애자 아빠인 거를 자기 친구들한테 보여주기 싫었던 거예요. 왜냐면 이 차 앞에 장애 마크 딱 붙어 있으니까 장애자인 아빠인, 왜냐면 자기는 그냥 학교에서 그냥 부잣집 딸로 귀한 딸이라는 모습을 보니까 아빠의 장애가 굉장히 핸디캡이었나 봐요, 걔한테는. 그래서 걔는 내 차를 안 타는 거야. 어린 딸이니까 예뻐서 학교까지 태워주고 싶은데 안 타고 뛰어가더라고요. 세월이 흘렀어요. 이 딸아이가 그 이제 뭐 전교회장도 하고 이렇게 이제 엄마의 치맛바람에, 근데 이제 얘가 운동회 때, 저는 애들이 운동회 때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왜냐면 집은 장애인 아버지 모습을 이렇게 아이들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싫었기 때문이죠. 그냥 한 번도 안 갔어요. 항상 집사람하고 애들하고 갔지 저는 이 운동회를 한 번도 참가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6학년 때 마지막 운동회 때인데 저희 딸이 아빠 이번 운동회는 아빠가 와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전에는 간다 그래도 갈까봐 두려워하던 애가 오라 그러니까 궁금했어요. 그래서 왜 아빠가 장애인인데 지팡이 짚고 가면 창피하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그렇지 않냐. 근데 왜 갑자기 아빠를 여태까지 6년 내내 오지 않으려다가 오라 그러냐. 그래서 제가 얘기했더니 아빠가 창피하지가 않다. 그전에 솔직히 아빠가 창피했는데 아빠가 자랑스럽다 그러더라고요. 아, 창피하다는 얘기는 안 하고 아빠가 자랑스럽다 그러더라고요. 왜 자랑스럽냐 했더니 자기 그 절친한 친구가 서울대 나온 아빠가 있는데 맨날 아빠가 서울대 나왔다고 자랑을 했대. 근데 걔는 이제 아빠가 고졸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 서울대 나온 아빠, 친구 아빠가 사업이 망해서 학원을 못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빠는 몸도 불편하고 고졸인데도 학원비가 없어서 학원에 못 나오게는 하지 않았으니 아빠가 대단한 사람이다. 그래서 아빠를 존경한다. 그러니까 아빠 자랑스러우니까 이번 운동에 나와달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갔어요. 응, 그리고 안 갔어요. 이제 끝까지 비밀을 지켜라. 뭘 마지막 가서 그 비밀을 갖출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간다 그러고 저는 안 갔어요.
근데요, 이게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람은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에도 있죠. 예수님을 그렇게 살아계셨을 때 실천하고 그 역사들을 막 보고도 막상 이 십자가에 매달린다고 생각하니까 예수님을 사람으로 보게 된 거예요. 막 능력을 발휘할 때는 진짜 신의 아들인 것 같고 메시아인 것 같고 했는데 이 로마군에 매달리는 상황이 되니까 아, 뭐 사람이구나. 나도 같이 따라 죽겠는데 하고 그런 많은 역사를 본 사도들이 부정을 했죠. 그러다가 예수님이 부활을 하면서 이제 확신을 가지게 됐죠. 이게 뭐냐면 사람은 눈으로 봐야 믿어요. 귀는 의심하잖아요. 눈으로 봐야 의심을 얻어요. 근데 어떤 의심이냐? 부활에 대한 의심을 지우게 한 거죠. 그 전까지는 다시 살아날까? 그리고 이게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으니까, 피를 다 흘리고 돌아가셨으니까 그냥 사람이라고 해서 자기들이 여태까지 한 게 좀 저 예수는 초능력자 정도로 본 거예요. 초능력자, 능력이 있는. 그러니까 부활이 되지 않으시는 거, 부활을 보여주지 않았다면 아마 우리 교회는 없었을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 오순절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부활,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이 성령 세례를 받는 이 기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오늘 성경 말씀이 아주 함축되어 있는 거예요. 뭐죠? 내가 너에게 부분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거는요, 성령이 임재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임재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뭡니까? 믿음입니다. 믿다가 아니 믿으면 아니 믿으면 못하는 속담이 있어요. 제가 천주교 20년 다니다가 이 목회자가 신학을 공부하게 된 이유를 그전 아니던 성도님도 알겠지만 새로 오신 분도 있으니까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저는 천주교를 20년 다니고 천주교 전체 아버지 학교 회장까지도 했으니까, 그리고 저희 아이들은 아주 그냥 모태신앙이어서 어렸을 때부터 복사도 쓰고, 우리 큰놈은 그냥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서부터 복사를 썼어요. 학교.
복사가 뭐냐면 이 신부님 옆에서 보좌하는 아이들을 복사라 그래요. 그런 모태신앙인 아이들을 데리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성당을 다니는 게 그런 어떤 영적 체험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외제차 타고 애들하고 마누라 데리고 딱 교회 가면 우리 그 못 사는 동네에서 제일 좋은 외제차 타고 아이들 딱 데리고 가면 넘이 보면 아, 저 행복한 성가정이구나 보여주는 식의 성당을 저는 다녔고요. 저희 아내는 그렇지 않았어요. 열심히 그냥 꾸르실료 활동, 애미 활동, 또 이 레지오 활동 등등 아주 그냥 뭐 묵주, 천주교 신자는 게 묵주로 기도를 하는데 묵주를 그냥 손에다가 팔에다가 뭐 그냥 목에다가 그냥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저는 늘 술과 여자로 사는 사람이었죠. 단지 이제 주일만 보여주기식 신앙을 했어요. 그런 보여주기식 신앙을 했기 때문에 그닥 신앙적 지식도 없어요. 그냥 그러다가 이 목사님하고 한번 이렇게 좀 신앙적으로 좀 갈등이 생겼어요. 이 정의 구현 사제단이라고 그 신부님들의 단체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매일 이 우파 정권에 대해서는 그렇게 지적질을 하면서 좌파 정권이 잘못한 건 하나도 셔터마우스 하고 있더라고요. 박원순의 그 성추행 사건부터 시작해서 그 좌파가 잘못하는 거는 그냥 셔터마우스 하고 있고, 그 좌파가 잘못하면 뭐 박근혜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욕을 하고 하는 그게 그 정의사회 구제단이라는 목사들, 아니 신부들의 단체인데 저는 천주교 신자로서 좀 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성당에 오는 이유는, 교회에 오는 이유는 그 평안을 얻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를 구하고 다음에 이 주변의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내 영적인 평안을 찾게 오는 건데, 때론 신부님들 중에는 그냥 그 강대단에서 그렇게 이 현 정권을 욕하는 신부님들도 많이 봤어요. 왜냐하면 교회는 5년만 되면, 성당은 5년만 되면 무조건 다른 성당으로, 다른 데로 가시기 때문에 장기 집권 신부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교회 설립한 목사가 그냥 은퇴할 때까지 그 담임을 맡지만 천주교는 그냥 5년만 지나면 무조건 갑니다. 아무리 큰 교회든 아무리 작은 교회든 무조건 5년 되면 다른 교회로 가야 되는 그런 손님인 신부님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에 앉아 있으면 여러 신부님을 볼 수 있어요. 저도 20년이니까 꽤 많은 신부님을 만났죠. 그런데 그 중에는 가끔 이게 좌파 신부들이 와요. 그런 정의사회 구제단 같은 신부들이 와요. 그러면 이 설교가 온통 정치 얘기예요. 아, 그러면 그날 교회 괜히 왔다 싶을 정도예요.
그러다가 제가 아버지 학교 회장이 됐는데, 서울 전체 아버지 학교 됐는데, 이게 두란노 교회에서 시작한 아버지 학교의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는데 새로운 그 좌파 신부가 와서 우리 도곡동 성당만 이 아버지 학교를 없앤 거예요. 저는 서울 전체 아버지 학교 회장인데 도곡동 성당만 없애버리니까 제가 아주 난감해진 거죠. 그러니까 다른 목동 성당이라 이런 데 가면 거기 있는 성도들이 아, 왜 저기 도곡동 형제들은 안 오냐? 그러면 우리 목사님, 우리 신부님이 아웃시켰다. 아, 그런데 좀 짜증이 나더라. 그래서 목사님, 신부님한테 좀 따지고 싶은데, 아, 제가 성경책 자체를 어느 정도 구라로 보고 있었는데 뭐 어떻게 따지겠어요. 그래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좀 공부를 해서 신부한테 왜 그런 좌파 신부도 시작해서 왜 같은 하나님을, 만약 이 기독교가 뭐 부처를 믿는다든가, 무슨 이상한 걸 믿는 게 아니라 같은 하나님을 믿는 데인데 왜 그렇게 반색을 하냐고 좀 따지고 싶어서 시작한 게 신학입니다. 근데 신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따질 것도 없고 물어볼 것도 없더라고요. 이게 뭐든지 무식하면요, 무식하면 의심이 많습니다. 알면은 의심이 적죠. 여러분, 성도 여러분, 그런 거 있죠? 리처드 도킨슨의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는 꼭 읽어보라 그래요. 원래 기독교에서는요, 그거를 악서라 그럽니다. 악서. 악마의 서적이라 그래요. 절대 읽지 말라 그럽니다. 절대 읽지 말라고 그러는 책이지만 제가 왜 기독교에서 권하느냐? 우리가 늘 성경을 해요. 어려운 이름을 해요. 교회를 나가고 막 저한테 와서 그래요. 아우, 목사님, 저 시험에 들을 뻔했어요. 그럼 뭐냐? 교회에 오는 게 시험에 들고 안 들 게 할 게 없는 거예요. 아니, 뭐 이렇게 제가 뭘 이렇게 지시하면 우리 다른 그 목사님이 성도들이 그러면 시험에 들 것 같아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래요. 그냥 시험에 들으라 그래요. 그런 것 때문에 못 온다면 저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얘기했죠. 한 분만 오셔도 예배한다 그랬잖아요. 쪽수로 중요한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대한민국에 우리만 있다 그러면 중요하겠지만 우리 교회 아니어도 교회 많아요. 다른 교회 가도 돼. 굳이 우리 교회 올 필요 없어요. 우리 교회에만 성령이 임재되어 있나요? 우리 교회에만 하나님이 보고 계신가요? 그럴 일 없잖아요. 굳이 굳이 우리 교회 왜 옵니까? 집 앞에 있는 가까운 교회 가세요.
멀어도 우리 교회에 올 정도 되는 그런 튼튼한 저는 성도와 같이 기도하고 싶지, 억지로 오는 신부, 구걸해서 오는 신부, 아니 성도, 저 원치 않아요. 그 전에 우리 부목사께서 성도들한테 열심히 전화를 해요. 야, 맛있는 거 있다, 밥 먹으러 오자. 막 열심히 해서 성도를 오게 해요. 근데 어떻게 돼요? 안 주니까 바로 안 오잖아요. 그게 식당이지 교회입니까? 밥 먹으러 온 게 식당이지 교회가 아니잖아요. 교회에 오면 그냥 내가 뭔가 신나야 돼요. 뭔가 내가 뭘 받아야 된다 생각해요. 제가 이런 말 성도 여러분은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헌금을 10,000원을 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 받으려고 합니까? 그러면 로또 사갖고 1등 되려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로또도 2장 사면 10,000원 아니에요? 그것도 2장 사갖고 1등 맞을 게 기대합니까? 도둑놈 신부 아니에요. 10만 원어치 사도 안 맞아요. 근데 딸랑 10,000원어치 사고 은혜 받으려고 1등 되려고 하면 안 되죠? 10,000원어치 사면 가끔 5등 4등은 돼요. 그래봤자 5,000원, 10,000원, 5,000원, 5만 원이야. 그 정도 기대해야 되는 거지. 교회 헌금을 10,000원을 냈어. 그러면 기본 점심이 5,000원 아니, 식당이, 구내 식당도 5,000원이고 일반 대중식당은 돈 10,000원은 돼. 그러면 그냥 밥값 낸 거야. 그쵸? 그냥 밥값 낸 거니까 그냥 밥값 낸 거지 그걸 헌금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근데 왜 헌금이라고 저는 달라요. 그거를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면 절대로 이 곡해를 하지 마세요. 밥값을 받는 게 아니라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즐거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밥값도 아니고 헌금도 아니야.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인 거예요. 왜냐면 식당 가서 설거지할 일 없잖아요. 근데 우리 성도들 어떻게 해요? 밥 먹고 설거지 하잖아요. 어느 누가 밥값 내고 설거지 합니까? 그럴 일은 없어요. 봉사하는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오면은 마포질을 하는 사람만 해요. 안 하는 사람은 안 해. 음식도 마찬가지 하는 사람만 해. 그러면 하는 사람만 하면 그 사람은 밥값만 낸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식당에서 밥값 내고 밥 먹는 거잖아. 그 밥값만 낸 거죠. 그 청소도 같이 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고 같이 위안을 주고 다음에 뭐 청소를 안 해도 돼요. 우리가 이 세치어는 돈 하나 안 드는 거잖아요. 얼마든지 립 서비스하고 감사하다 고맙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친절이 지속되다 보면 권리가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배려가 지속되면 권리가 된다고. 늘 저 사람은 지가 오지랖이어갖고 설거지하는 거고, 지가 오지랖이어서 반찬 만들고, 지가 오지랖이어서 청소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감사라는 말도 안 나오는 거예요. 교회에 교인이 안 나오는데 그러면 그 교인이 안 나오는 것에 대해서 전화라도 해주는 게 맞는 거잖아요. 나만 은혜 받으려고 그러는 은혜는 별로 안 들어요. 그건 내가 1등을 받으려고 로또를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 복권의 기금이 불우한 이웃에게 쓰여진다는 것까지 생각하면서 복권을 사는 사람이 복권에 맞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아닙니까? 나 1등 맞아서 해외여행 가고 즐겨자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 이 복권을 사면은 이 복권의 기금이 불우하고 어려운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니까 설사 나는 꽝이 돼도 좋은 일 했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야지 은혜가 있는 거죠. 이 교회에 왔는데 아, 목사님이 돈 내니까 이거 봉금 이거 10,000원 내면 이거 좀 그런가? 그런 생각은 일도 하지 마세요. 제가 성도 여러분 혼자 한 분마도 예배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돈을 벌려고 그러면 교회 안 합니다. 제가 그 면담 한 번 해도 100만 원 받는데 이 교회에 이렇게 목매어서 있을 이유가 없어요. 돈을 받아서 한다면. 성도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 거, 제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성도 여러분이 그 로또가 맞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나 행운이 올 수 있습니다. 이게 허언이 아니에요. 저 빈소리 안 하는 사람입니다. 열심히 다니는 사람에게는 은혜가 갈 거고, 왔다가 안 온 사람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까 믿다가 안 믿으면 아니 믿어 못한다고, 오다가 안 오면 안 온만 못한 거예요. 그리고 시험에 들어서 못 온다는 얘기는 저한테 하지 마세요. 그냥 오지 마세요. 뭐 복이지 뭐. 그렇잖아요. 또 마찬가지로 주변 이웃에 안 오는 거 나몰라 하는 것도, 나몰라 한다는 거는 본인도 나몰라 당한다는 거 알고 계세요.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왔는데 내가 안 나와도 아무도 나를 갖다가 찾지 않아. 그거 왜 그래? 나도 그랬잖아. 그걸 잊지 마세요. 은혜를 받으려면은 은혜를 베풀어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
이 우리 성도들의 사명은 뭡니까? 오늘 성경 말씀처럼 전 세계에 퍼뜨려 주는 거예요. 뭐를? 교세를 키우기 위해서? 아니죠. 내 행복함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죠. 복음이잖아요. 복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전도하는 거지, 교세를 키우기 위해서, 헌금을 많이 걷기 위해서, 11조를 얻기 위해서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제 복을 성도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렇게 고졸의 중증 장애자인데도 잘 먹고 잘 살잖아요. 그렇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인데, 제가 이 복을 여러분께, 이게 손가락이 좀 잘려도 괴롭고 죽고 싶은데 두 다리가 병신인데도 제가 비관하거나 괴로워하는 거 봤습니까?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 이 복을 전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살아야 부자야 잘 사는 게 아니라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게 잘 사는 겁니다.
아멘.
살아있음에 감사할 수 있으면 어떤 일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성령이 임재하면 만사형통이다. 이게 뭔지 아세요? 살아있음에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사형통입니다. 만사형통일 수밖에 없어요. 아니 어차피 죽으면 내가 있던 빤스 하나 못 가지고 죽어요. 하늘나라에 갈 때 빤스 가져갑니까? 내가 죽으면 내 입던 빤스 하나 못 가져가니까 살아있음에 감사하면 그게 끝인 거예요.
아멘.
헌금 뭐 제가 안 내도 돼요. 제가 헌금을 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기쁜 마음으로 오시라는 거죠. 오늘 권사 여기 그 집사 임직이 있어요. 아우, 집사 임직 되면 교회에 뭘 해야 되나요? 권사 임직 되면 교회에 뭘 해야 되냐? 그냥 오세요. 아무것도 준비하고 오세요. 제가 알아서 준비할게요. 어? 과일 사고 밥하고 제가 다 준비할 테니까 몸만 오세요.
아멘.
아니 내가 권사 된다고 안 권사 안 준다고 감사헌금 받을 요양이었으면 아 교회 안 해. 사업하고 말지. 얼마를 주시겠어? 우리 권사 안수됐다고 아니면 집사 안수됐다고 얼마를 주겠어? 예? 그거 바라지도 않고 저도 그래도 한 억은 줘야지 주면.
아멘.
그렇게 줄 일이 없잖아. 저는 나가서 주댕이만 불라불라 해도 1억 2억 벌어요. 그 교회 안 해야지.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또 앞으로도 힘든 일 저랑 같이 의논하고 같이 한번 가자는 게 제 이 교회의 설립 이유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